안녕하세요. 대한민국에서 고음 가장 쉽고 빠르게 뚫어드리는 고음팩토리 대표원장 조승희입니다. 최근 전 세계에서 고음 가장 쉽게 뚫는 방법이라는 영상으로 인사드렸었는데 그동안 유튜브 활동이 좀 뜸했었죠. 하루에 레슨 문의가 열 개 이상씩 와서 많은 분들의 고음을 뚫어드리느라 유튜브 활동을 잠시 쉬게 되었었는데요. 또 이렇게 수많은 성공 사례 댓글이 이 조회수의 이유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전 진짜 되는 것만 올리니까요. 정말 놀라실만한 before after 영상들이 육십 개 이상은 쌓인 것 같아요. 또 누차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결과로 증명된 보컬학원만이 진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수강한 레슨생 인원수 대비 가장 많은 before after가 나오는 커리큘럼이라고 장담드릴 수 있습니다. 그동안 소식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저희 고음팩토리의 새로운 소식이 있는데요. 바로 고음팩토리와 함께하게 된 가맹원장님들의 소식입니다. 보컬 트레이너로 먼저 활동하시던 분도 계시고 고음팩토리의 수강생으로 오셨다가 제 커리큘럼에 엄청난 효과를 보시고 가맹 제의를 주신 분도 계시는데요. 사 개월간 무료 레슨과 실전 레슨을 통해서 그리고 주기적인 교육을 통해 백 퍼센트 그대로 교육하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당연히 저보다 레슨비도 더 저렴하겠죠. 제 가맹 원장님들도 규모가 점점 커지는 만큼 레슨비가 인상될 예정인데 지금이 가장 저렴하게 레슨을 받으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전 항상 어땠죠? 말은 짧고 결과로 보여드렸죠. 가맹 원장님들의 before after 짧게 보고 가실게요.
큰 아픔이었다면 다시 내게 돌아와 너를 떠나보내고 후회하고 있는 내게 큰 아픔이었다면 다시 내게 돌아와 너를 떠나보내고 후회하고 있는 내게.
널 잊을 순 없을 거야. 미안해. 너를 지키지 못한 것을, 너의 행복한 모습 나 보기를 원해.
널 잊을 순 없을 거야. 미안해. 너를 지키지 못한 것을, 너의 행복한 모습 나 보기를 원해.
지우개로 널 지울 수만 있다면 백 아니고 모두 지우고 싶어. 내 가슴에 문신처럼 박힌 우리의 사랑이 일 초도 웃을 일 없어. 더는 자신이 없어. 오늘은 내가 말할래.
숨!
네가 어디서 뭘 하던 상관 안 할래. 가던 말던 네 맘대로 해. 매번 지겹도록 반복되는 everyday. You and I, you and I, you and I.
어떤가요? 전부 일, 이 회차 만에 변화입니다. 일, 이 회차 만에 이 정도의 결과물을 내는 커리큘럼이 또 있을까요? 단 한 치의 주작이라도 있다면 제 채널 삭제를 걸겠습니다. 커리큘럼은 총 짧으면 삼 개월에서 사 개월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일, 이 회차 만에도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커리큘럼인데 삼, 사 개월이면 발성이 거의 환골탈태급으로 변해있을 거라고 장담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가맹원장님들의 개인 채널을 개설하게 됐고 각 채널에 제 커리큘럼을 가맹원장님들의 시각에서 다양하게 고음호흡과 하복부, 횡격막을 통해서 고음을 뚫어낼 수 있는 강좌를 업로드했는데요. 진짜 일 대일 교육 때만 풀던 내용들이라 유튜브에 공개할 생각이 없던 커리큘럼까지 제 가맹원장님들이 잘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큰맘 먹고 공개해도 된다고 허락해드렸습니다. 안 보시면 구독자님들만 손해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가맹원장님은 총 맥스원장님, 밍키원장님, 영휘원장님 이렇게 세 분으로 각 채널마다 총 세 개의 커리큘럼을 공개해뒀습니다. 기존에 제 채널에 풀었던 내용에 더 자세한 원리랑 직접 적용하는 방법까지 다 풀어놨으니까 꼭 공짜로 주워가시길 바랄게요. 이렇게 공짜로 다 풀어버리는 보컬 채널 정말 또 없을 겁니다. 풀어도 유료 강좌에나 풀겠죠? 편하게 바로 찾으실 수 있도록 댓글 상단 고정에 걸어두도록 할 거고요. 영상 보시고 고음이 뚫리신다면 제발 영상 좀 그냥 끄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, 댓글 정도는 부탁드립니다. 그 정도면 레슨비로 충분하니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의 고음을 더 쉽게 뚫어드릴 수 있도록 다양한 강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고음 가장 쉽고 빠르게 뚫어드리는 고음팩토리 대표원장 조승희였습니다.